<clears throat> 아홉 번째도 했고 이제 10번째인데요. 이 그림이 펜으로 따는 느낌은 오히려 이렇게 보시면 쉬울 것 같긴 한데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이렇게 펜으로 따시면 이거 재밌거든요. 시간이 걸릴 뿐이고요. 색감을 칠할 때는 사실 조금 복잡했어요. 이런저런 색감들이 하도 많이 들어가서 이제 이런 색깔을 하실 때가 제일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게 비슷한 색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다 달라요. 조금씩. 그래서 한번 일단 하늘부터 해볼게요. 오히려 하늘은 진짜 편했어요. 일단 하시기 전에 파악하셔야 될 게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물이 있거든요. 물. 그래서 하늘의 색이 여기 물 위에 비쳐서 비슷한 색으로 표현이 될 거고요. 이걸 제외한 나머지 이제 위에 하늘부터 약간 이렇게 물을 조금 발라놓고 한 3분의 1만 일단 발라놓을게요. 미리 발라도 말라버리기 때문에 발라놓고 나서 화이트에다가 오렌지를 섞고, 오렌지의 채도가 좀 높기 때문에 제가 raw umber를 살짝 섞어 볼게요. Raw umber를 살짝 섞고 물도 좀 많이 넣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살짝 수면 바로 이제 물 바로 위쪽으로 하늘이죠. 이렇게 약간 오렌지 섞었던 흰색에다가 raw umber를 좀 섞어서 채도를 떨어뜨린 색으로 이렇게 이러고 나서 물만 더 섞어서 걸레에 물기를 빼고 한 톤 더 연해진 색으로 위에 이렇게 가볍게 쓱 보이시죠? 이렇게 쓱. 그리고 여기도 비치는 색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 물이에요. 내려오시고 cerulean이나 cobalt blue 약간만 희석을 해서 여기 물색을 좀 넣어주세요. 앞쪽으로 올수록 살짝 푸른색에 물색이 조금은 느껴지게, 그죠? 푸른색에 물색이 조금은 느껴지게, 푸른색에 물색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은 느껴지게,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위에서도 물을 살짝 반 이상 이제 묻힌 다음에 여기서 요 중간에 약간 흰색 여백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건너뛰고 위로 올라가서 물을 묻히시고 위에까지 그냥 듬뿍 묻혀볼게요. 하고 나서 여기 흰색을 더 섞은 다음에 그 옐로우 라이트를 더 섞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좀 붓을 과감하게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그죠? 다시 물만 묻혀서 조금 번지게 하시고, 쓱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물만 묻혀서 가볍게 과감하게 톡톡 쏴주신 다음에 cerulean을 여기다 섞으면 너무 연두색이 되니까 저는 이제 위에서 또 노랑이 섞여버렸네요. cerulean을 별도 자리에 좀 빼셔서 물 느낌도 많이 넣고요. 지금 여기 마르기 전에 쓱 가로 방향으로 그 노랑이 섞이면 연두색이 되니까 별도 자리에다 하세요. 연두색이 들어가면 또 하늘의 느낌이 좀 칙칙해 보이니까 여기 제가 물만 조금 더 묻혀가지고 보이시죠? 이렇게 쓱 쓸려 내려오듯이 사이사이 이렇게 살짝씩 물 껴넣는 거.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진짜 거의 가운데는 거의 여백이죠. 그죠? 그래서 오히려 하늘이 좀 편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반다이크 브라운하고 울트라마린 더 섞어서 아까 cerulean이나 코발트 썼던 색깔 남은 거에다 하셔도 되고요. 여기를 외곽을 더 진하게 하시고 파란색 남은 거 좀 더 쓸게요. 가운데는 좀 cerulean이나 파란색을 조금 더 섞어서 약간 초록빛도 느껴지고요. 다시 진한색 외곽으로 외곽을 좀 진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좀 진하게 잡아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나무 같은 게 쭉쭉쭉쭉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어둡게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도 물을 살짝 묻혀놓고 브라운 계열을 지금 어두운색 남은 거랑 섞고 레드 계열을 또 살짝 섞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쓱쓱쓱쓱쓱 해서 이렇게 쭉쭉쭉쭉, 그죠? 그리고 좀 더 물기를 섞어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뒤에까지 정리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연두색 이제 밑에 쪽은 가장 옐로우 그린처럼 좀 밝은 색깔들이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색깔들을 한번 해볼게요. 가볍게 밝은색 포인트 잡아놓고 좀 멈췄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옐로우 라이트에다가 옐로우 그린 조금만 섞고요. 라이트가 더 들어간 느낌인데 여기 오렌지를 진짜 살짝만 넣어주세요. 그럼 약간 상큼한 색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스치듯이 잘 보고 하세요. 이 위치가 정확히 맞는지 좀 헷갈리시더라도 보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더 섞어서 옐로우 그린 더 섞은 다음에요.
이렇게 더 섞고 여기도 옐로우 그린 더 섞어서 그 다음 이제 레드 계열 좀 더 섞고 여기 레드 계열 좀 섞은 색깔도 있고요. 약간 요 정도 포인트, 오렌지도 좀 살짝 더 섞어서 여기 조금 이렇게 면적의 크기로 보셔야지 이 펜으로 그린 위치로 보셔서 칠하기엔 경계가 애매해요. 그래서 이렇게 요 정도까지 이런 색깔들이 있다. Yellow green, yellow light, 오렌지를 진짜 살짝만 섞어서 상큼하게. 이런 데 오렌지를 더 섞고 이런 데 레드도 살짝 더 섞고. 그러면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색깔이 넘어오는데요. 살짝 조금 끊었다 할게요. 이제 그리고 여기 삼각형 정도 모양의 sap green하고 viridian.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여기 동그랗게 뭐 푸른, 아까 cerulean이나 약간 푸른색 계열 빼고는 나머지 라운더리가 또 옐로우 그린하고 약간 yellow light나 yellow deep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면적의 크기로 보시면 돼요. 약간 이렇게 물을 발라놓고 하셔도 되고요. Sap green이지만 옐로우 그린 좀 섞어서 좀 연결되는 느낌이 좀 나게 우측에서부터 이렇게 좀 밝은 색이 먼저 들어오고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가볍게 칠할게요. 하고 왼쪽으로 올수록 viridian을 좀 더 섞었어요. 이렇게 밑색 한번 깔고 조금씩 더 다듬을 거라서 sap green도 좀 섞고, 그죠? 이런 식으로 쭉 칠해놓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올수록은 옐로우 라이트를 옐로우 그린하고 좀 더 섞어서 이렇게 해서 좀 yellow green, yellow light도 있고요. 요 앞쪽으로는 옐로우 딥을 더 넣어보세요. 좀 더 이렇게 좀 쌩하게 밝은 노란 느낌까지도 와주시면 더 앞에 있는 색감들을 강조할 수가 있죠. 여기도 보시면 옐로우 딥을 옐로우 그린 조금 남은 거에다 섞어서 이런데 여기 색감하고 여기 색감 비교하시면 훨씬 더 채도가 노란색이 더 좀 쌩한 걸 느끼실 수 있고요. 또 섞은 색에서 또 이렇게 옐로우 그린을 더 섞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더 섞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옐로우 그린 더 섞고 옐로우 라이트 섞어서 뒤로 갈수록 다시 viridian하고 색깔이 만나게 요 정도 이제 배색으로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하면서 약간 옆면에 이제 옆면 있죠. 이렇게 꺾이는 빗면들은 좀 안 칠하고 이렇게 쓱 지나갔어요. 비껴 지나갔어요. 왜냐면 좀 더 한 톤 더 진한 색으로 브라운 계열이나 이런 색이 좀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밑색 한번 깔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비리디언 좀 섞은 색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런 데도 살짝씩 조금씩 이제 섞여 있죠. 전체적으로는 이제 뭐 yellow light, yellow deep 이런 색이면 앞쪽은 조금 더 이렇게 섞이는 색. 이렇게 좀 섞으시면 되고, 그린색하고 제가 cerulean 좀 남은 색깔 섞었는데 cerulean 조금 섞고요. 흰색 약간 더 들어간 상태에서 요런 여기를 밑색을 좀 하얀 색깔 여백 좀 남기면서 가볍게 할게요. 옐로우 그린 좀 남은 거 섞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씩만 이렇게 해놓고 다시 cerulean하고 흰색을 조금만 섞어주세요. 섞은 상태에서 진짜 여긴 좀 파랑이다 가까워 파랑이다라고 느껴지는 색으로 하시면 돼요. 빛을 받아서 약간 물기가 남아있는 건지 빛을 받다 보니까 파란색이 좀 선명하게 보이는 부분이라 이렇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 앞쪽에는 오페라랑 이제 오페라를 파랑하고 조금 섞어서 채도만 떨어뜨리고, 그리고 약간 보랏빛도 약간 느껴지는 색깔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붉은불긋한 색깔들을 반사광 부분에도 돌 옆에 여기는 빛을 못 받기 때문에 반사광으로 생각을 하고 좀 주변에서 이렇게 묻어나기도 하겠죠. 어두운 쪽에. 이렇게 한번 칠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밑에 까는 거예요. 네. 이 정도 하시면은 얼추 밑색을 깔았고 색그린하고 또 비리디언 좀 섞어서 여기도 이렇게 살짝씩만 더, 여기도 조금 어두운 색깔 같이 이렇게 하시고, 오페라를 좀 파랑하고 남은 거 섞어서 채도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도 살짝, 네. 요 정도 하시고 이제 앞쪽에서부터 또 돌 하나하나 또 <clears throat> 음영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거는 좀 끊었다가 할게요. 좀 설명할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시면서 손을 좀 푸셨으면 좋겠어요.